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조리 원리 및 실습이고요. 조리 원리 및 실습 같은 경우에는 시험 문제에 요즘에 이제 나오는 경향을 보시면은 특히 식품학하고 영양사 시험에서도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식품학및 조리 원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는 과목이 식품 미생물 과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미생물 파트는 그다지 사실 나오진 않았었는데 작년 재작년 문제에 있어서 장류 쪽에서 발효 쪽을 물어보기도 했었거든요. 었 그래서 간장 발효 이쪽에서도 나오, 잠깐 언급이 되기도 했었었는데 중간중간에 식품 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리 원리 하면서 우리가 발효랑 관련되는 부분이 예를 들어서 뭐 채소류 발효가 있다든지 그다음에 유제품류 발효가 있다든지 그다음에 이런 쪽이 나오잖아요. 그다음에 두류에서 이제 장류 발효가 나온다든지 라고 하게 되면은 채소류 같은 경우에는 뭐 김치에 관련된 균주 부분이 있다든지, 유제품에서는 뭐 치즈버터 관련된 균주가 있다든지, 장에서는 뭐 된장간장, 코지균주, 국균 이렇게 해서 나오는 파트가 있게 되는데, 그때 이제 언급되는 정도로는 제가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들어가는 거고, 식품학 조류원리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게 되는 건데, 식품학은 워낙 화학적인 파트로 들어가 있는 거고, 조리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는 이것도 말 그대로 실제로 쿠킹 조리가 가능하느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많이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한동안 통합 문제로 나왔을 때는 조리 파티 같은 경우에는 또 연결시켜서 나왔던 것이 단체 급식에서 이제 조리가 연결되기 때문에 단체 급식으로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햇섭, 위생하고 같이 더불어서, 햇섭과, 또 여기에 뭐, 조리 문제가, 그래서 뭐, 고등어 조리 문제가 나오면서, 중간에 뭐, 검수, 뭐, CCP 단계를 물어보는 것도 나오면서, 그날 고등어 조림이 단단해서, 잔반율이 높았었다. 잔반율이 높았었는데, 왜 단단해졌는지를 설명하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해봐라. 이런 식으로 해서, 통합 문제인 경우에는, 식품학 조리 원리로 물을 수도 있고, 단체 급식 헬스업 이런 식으로 같이 들어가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최근 약간 단독적으로 떨어져서 나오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식품학에 대해서 잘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우리가 조리 원리라고도 말을 하지만은, 또 배웠던 과목 중에 아마 조리 과학, 이렇게도 있었고, 아니면 조리 과학 실험, 식품, 뭐, 예를 들어서 이 분석 실험, 이렇게 해서 실험하고 관련돼서 이제 나왔던 것처럼, 과학이라는 것은 사이언스, 객관적으로 다시 누가 하더라도 그게 다시 증명이 될수 있는 것을 우리가 과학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이제 과학 실험 이쪽 부분으로 또 물어보기도 해요. 더 많이 집중해서. 그래서 조리 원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애매모호하면서 쉽지 않은 파트가 이쪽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조리 원리 파트가 있게 되는 건데 간단하게, 이제, 그, 뭐, 작년에 나왔던 기출 문제를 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조리가 2018년도 문제에서는 비중이 크진 않았었어요. 크진 않았는데, 그때 나왔던 문제가, 전공 A 파트에서 나왔던 게 캔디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정말, 정말 그냥 던져주는 문제.